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갔네요. 제가 오늘은 게으름을 좀 피웠습니다. 덥고 굉장히 습한 날씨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이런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이뻐요. 꽃향기 화분이죠. 요거 약간 민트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수국 같은 요런 아이들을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게 앞에 아니고요. 이렇게 놓으셔야 앞이에요. 이렇게 앞에가 모서리가 딱 있어 가지고 앞에 딱 놓으시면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요거 개구리 굉장히 <laughs> 인기 있어요. 하트를 든 개구리도 있고요. 요거 하는 요런 개구리도 있어요. 제가 오늘 요거 구입하시는 분에게 한해서 요거 예쁜 아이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요런 아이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딱 사각형이에요. 사각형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8.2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6cm, 내경 사이즈는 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놓으시면 면이 다 이렇게 양쪽에서 다 볼 수 있게 아주 예쁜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16,000원씩. 그러면 4개 하면 64,000원 나오죠. 꼬리떼기 4,000원 하고, 요거 예쁜 아이들 요거 2개 선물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물 2개에 꼬리떼기 4,000원 해서 오늘 60,000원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오늘은 제가 특집으로 콩분, 미니분, 작은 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작은 공간에 베란다 작은 공간에 예쁜 아이들은 계속 데리고 오고 싶은데 공간이 부족하죠. 이럴 때 작은 공간 틈새를 겨냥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산토방에서 나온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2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7.5cm, 내경 사이즈는 6.5cm 나오는 이런 아주 미니분이에요. 미니 콩분이라 할 수 있죠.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산토방 화분은 다리도 예쁘고 물구멍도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이었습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산토방 화분 신제품이죠. 요거는 여기 위에랑 밑에랑 이렇게 똑같은 색감을 이렇게 포인트로 주었어요. 그리고 밑에도 꽃 색감도 똑같은 아이들로 되어져 있죠. 요거 다알리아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색감도 정말 예쁘죠. 아까는 보라색, 요거는 노란색, 그 다음에 요거는 주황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원통형으로 공기통 4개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안 되어 있으면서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작은 미니분이라 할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딱 하나씩 우리 빨간 포트 하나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좋은 안성맞춤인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8.2cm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9cm, 내경 사이즈는요 7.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다알리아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2,000원씩 4개 하면 48,000원 나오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이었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정수공방분이죠. 정수공방분 아주 귀여운 아이들. 정말 딱 우리 걸이대 맨 앞에다가 쪼로록 놓으셔서 보시면 아주 예쁜, 정말 힐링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아주 예쁜 모습에 우리 다육마님들 닮은 아주 예쁜 모습. 아, 정말 너무 예쁘죠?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그런 화분이고요. 물구멍 이렇게 정수공방분은 정말 귀여운 아이들 중에 하나죠. 정수공방분은 큰 아이들이 없어요. 요거는 7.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6.8cm, 내경 사이즈는 한 6.5cm, 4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굉장히 전이 얇아요. 그래서 물마름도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17,000원씩, 그러면 4개 하면 68,000원이 나오는데요. 꼬리떼기 뚝 해가지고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도 정수공방분이에요. 정수공방분 이렇게 예쁜 장미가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정품 정수공방분이에요. 요즘에 중국에서도 많이 넘어온다고들 하시는데요. 요거는 오리지널 정수공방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요 정수공방분은 요 물구멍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8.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5cm, 내경 사이즈는 4.7cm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에다가 우리 방울복랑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한번 우리 다육마님이 저한테 보내주신 게 있는데 정말 이쁘더라고요. 여기 목대에 있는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으시면 아주 멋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13,000원씩, 그러면 4개 하면 52,000원 나오죠. 꼬리띠기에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입니다. 6번은 고미 화분이에요. 요 화분은 우리 꽃담 화분이랑 너무 닮았죠. 그렇게 해서 똑같이 만들어 놓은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그냥 원형으로 딱 꿀단지처럼 예쁘게 종지처럼 되어져 있는 그런 아주 예쁜 형식이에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3개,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꽃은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수작업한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색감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색깔별로 너무 예쁘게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네, 꽃 요거 고미 화분에서 만들어 놓은 요런 아이들인데요. 색감은 5가지 컬러고요. 사이즈는 한 8.2cm, 전체 사이즈는 8.7cm 나오고요. 한 내경 사이즈는 6.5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전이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니실 수 있고 움직이기 편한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요거는 이런 형식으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요거는 꿈공방 화분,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으면서 주물럭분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정말 멋있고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색감이 조금 우리 다육마님들이 이게 갈색빛이 나는데요. 이런 아이들 정말 예쁜 아이들에게 새롭게 이렇게 옷을 입혀주셔도 괜찮을 그런 아이들이죠. 그리고 사이즈도 괜찮고 가격 대비 너무 착한 아이들이죠. 리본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서연공방 화분이에요. 이렇게 원통형으로 여기 원으로 되어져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나팔꽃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개당 7,000원씩이에요. 요것도 서연 것도 7,000원, 꿈공방 것도 7,000원씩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8.4cm, 내경 사이즈는 7.4cm 나오는 이런 아이들. 장미고요. 색감은 여기다 세워놓을까요? 그냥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해놓을까요? 색감은 이렇게 네 가지 칼라 장미로 되어져 있으면서 다 입체감 있게 되어져 있고요. 약간씩 이렇게 요거 하나 보라색만 요 클릭이 있는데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들 이해해 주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가벼워요. 다 가볍죠. 요거는 유약 처리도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8.5cm, 그 다음에 8cm, 내경 사이즈는 6.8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7,000원, 요것도 7,000원. 그러면 다 합치면 얼마 나오는 거예요? 56,000원 나오죠? 꼬리뜨기 제가 요거 이렇게 클릭도 있고 그래서 꼬리뜨기에서 50,000원에 두 세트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두 세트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요. 돌담 공방 화분이죠. 요거는 제가 이렇게 예쁘게 보여드렸던 요런 아이들. 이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작은 호리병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조금 더 널쩍하면서 군생 아이들 심어 놓으시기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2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0cm, 내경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네, 그래서 요거는 개당 15,000원씩 두 개 하면 30,000원 나오죠. 그렇게 되고요. 요거는 작은 거예요. 사이즈는 8.6cm, 내경 사이즈, 전체 사이즈 7.5cm, 내경 사이즈는 6.5cm 나오는 요 아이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4, 7이 28, 28,000원이죠. 그러면 다 합치면 58,000원이 나오는데요. 53,000원에 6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정수공방 캔디 화분이에요. 요거는 하나하나 그림으로 다 그려놓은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스티커를 붙여놓은 거나 그런 아이들이 아니라 요거는 다 하나하나 똑같이 이렇게 예쁘게 그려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 캔디의 모습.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리 예쁜 우리 캔디가 간호사복을 입고 있고요. 이렇게 어디서 볼 수 없는 그런 우리 캔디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리본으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예쁜 리본을 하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원형인데다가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한 7.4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8cm, 내경 사이즈는 7.5cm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 개당 26,000원씩이에요. 그러면 4개 하면 104,000원이 나오는데요. 오늘 제가 뚝 잘라서 90,000원에 14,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캔디 화분 이렇게 수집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거 요럴 때 찬스일 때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9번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고미화분이죠. 고미화분 이렇게 장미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다 요거 수작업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만두식으로 꾹 집어넣은 이런 아이들. 위에는 이렇게 예쁘게 또 포인트를 이렇게 주었죠. 이렇게 만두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주 귀여운 아이들이죠. 사이즈는요 한 8.8cm 나오고요. 전체는 6cm, 내경 사이즈는 4.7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6,000원짜리 3개 18,000원이죠. 그 다음에 요거 받침이에요. 받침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우리 다육마님들 흙도 안 떨어지고 거실에다가 딱 놓으실 수 있죠. 솜씨 자랑하고 분위기 또 전환할 때 이렇게 다육이를 거실에다가 들여놓을 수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5,000원. 그래서 요거 다 합치면 23,000원인데요. 오늘 특별히 제가 요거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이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바이수공방분이죠. 바이수공방분 너무 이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뭐를 심어놔도 예쁘죠. 그리고 다 정교하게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물구멍 잘 되어 있고요. 다리도 4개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정수공방분 색감도 너무 이쁘죠. 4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모양 앞에 코사지, 이런 모습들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좀 모양이 좀 틀리면서 사이즈는 똑같은 이런 아이들. 놓으시기 아주 좋은 그런 아이들이죠. 사이즈는요, 한 7.5cm. 오늘은 제가 콩 미니분 특집이기 때문에 거의 다 작은 아이들이에요. 7.5cm. 내경 사이즈는 6.5cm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3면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6,000원씩. 그러면 64,000원 나오죠. 바이스 공방분은 저희가 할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되고요. 그래서 64,000원에 요거 하는, 아까 제가 어디에서도 보여드렸죠. 일본에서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개구리 하나씩 립토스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예쁘게 살짝 올려놓으시면 아주 예뻐요. 요거 하는 우리 개구리. 요것도 보세요. 청개구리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 오늘 여기에는 제가 3개 드릴게요. 3개, 3개 이렇게 드리면서 요거 6만원에 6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무척 더운 날씨, 불쾌지수도 상승하는 이런 날씨에 우리 예쁜 다육이들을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푸름은 좀 어떻습니까? 색깔이 좀 빠졌으면 어떻습니까? 하지만 우리들에게 너무 예쁜 아이들이 우리 곁에 있잖아요. 항상 행복하시고 다육생활을 통해서 우리 다육마님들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